이번 시간에는 텍스트만을 가지고 비디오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고요. 음악을 삭제하거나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보시면 브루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브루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브루로 들어와 주세요. 자, 브루에 들어오셨을 때 이런 팝업 창이 떠 있으시면 오른쪽에 X를 눌러서 삭제해 주시고요. 자, 누구나 영상을 만들 데이터가 없어도요, 텍스트만 입력하면 영상을 만들 수가 있으신데요. 자, 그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상단 메뉴에 보시면 새로 만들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자, 저처럼 화면이 뜨셨을까요? 자, 이쪽을 보시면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라는 음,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찾으신 분은 클릭하고 들어와 주세요. 자, 메뉴가 보이시는데요. 자, 우리가 만들 영상을 어, 어떤 사이즈로 만들 거냐라는 걸 물어봐요. 자, 우리는 유튜브 십육 대 구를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새 유행하는 쇼츠도 있고요. 또 인스타그램을 하시는 분들 사 대 오 비율도 있고요. 일 대 일이나 네, 예전 방식의 사 대 삼 비율도 있네요. 유튜브 십육 대 구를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다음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다음 버튼을 클릭하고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어떤 비디오 스타일로 시작해 볼까요? 라는 네, 물음이 있으세요. 자, 내가 어떤 비디오를 만들 건지 생각을 해 보시고요. 음, 또 오늘 처음 와보셨으니까 어떤 스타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나는 스타일 없이 시작을 하겠다. 또는 나만의 스타일이 있다. 네. 또 캐주얼한 정보를 전달하는 음, 영상 스타일을 하겠다. 반말로 안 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영어 회화 공부 스타일, 공포 영화 스타일, 다큐멘터리 스타일이 있고요. 그 아래쪽에서 보셔도 명언 영상 스타일, 일본어 회화 공부 스타일 등 많은 어, 스타일들이 이렇게 있으시니까요. 천천히 한번 구경해 보세요.
그리고 실습을 하실 때 다양한 어, 스타일을 한번 적용해 보시면서 뭐가 어떻게 틀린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우리가 선택할 스타일은요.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에 보시면 뉴스 속보 영상 스타일이라고 있으실 거예요. 찾으신 분은 클릭하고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보시면 다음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다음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오늘 만들 것이 네, 텍스트로 영상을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마 잠시라도 어, 어떤 텍스트를 써야 되지 하고 고민하셨 분이 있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글을 써준대요. 자, 여기 한번 살펴볼까요? 뉴스 속보 영상 스타일에 어울리는 글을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써줘요 라고 써있죠. 네. 그래서 제목만 입력한다면 음, 어, 이렇게 글을 멋지게 써줄 거예요. 자, 여기 알겠어요 라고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는 뭐라고요? 글에 대한 제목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주제라고 보이시죠? 자, 그 아래 보시면 영상의 주제를 담은 제목을 짧게 입력해 주세요 라고 써 있으시죠? 거기다 클릭을 하시고요. 자, 우리가 어떤 주제로 뉴스 속보 영상 스타일을 만들어 볼 건지 써주시면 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요새 음, 독감이 좀 유행이에요. 그래서 독감 대유행이라는 주제를 한번 에이아이한테 줘볼 거예요. 독감 대유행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본인이 생각한 주제가 있으시다면 본인이 생각한 주제를 입력해 주셔도 좋고요. 또 여기서 보시면 어, 추천 주제라고 해서 어, 여기 추천 주제라고 해서 여기 이제 어, 내가 어떤 걸 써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 음, 이렇게 주제를 던져주기도 해요. 그래서 그 중에 좋은 게 있다면 사용하셔도 좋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에이아이 글쓰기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찾으셨다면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잠시 기다려주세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자꾸 여기 뭐가 동동동 떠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자, 영상 요소 세팅 완료라고 해서 네, 오른쪽도 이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알겠어요? 하고 눌러주시면 되세요. 네. 자, 그 사이에 벌써 에이아이가 속보라고 써줬어요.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자, 우리가 이제 몇 줄 정도 이렇게 써줬잖아요. 근데 내가 더, 음, 이어쓰기를 하고 싶어. 더 길게 하고 싶어. 그러시면 이어쓰기 해갖고 더 내용을 더 추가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또는 여기 에이아이가 써준 글 중에서 어, 요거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는 게 있으시면 그거를 수정하실 수도 있으세요. 어, 문구나 말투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시면 수정하실 수 있으세요. 어, 저는 마음에 들게 딱 잘 써줬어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 한번 보실게요. 오른쪽에 보시면 영상 요소에 에이아이 목소리를 넣을 거냐 안 넣을 거냐. 자, 지금 현재 켜져 있죠? 어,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예찬이라고 해서 이 사람의 목소리를 넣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한번 요 헤드셋 모양을 누르셔서요. 한번 들어보세요. 음, 눌러서 한번 들어보세요.
속보입니다. 현재 독감이 대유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신 보건 당국.
네, 이렇게 잠시 읽어주는데요. 목소리가 마음에 들면 그냥 쓰시고요. 자, 어, 목소리가 조금 내가 생각하는 그런 목소리가 아니야. 그러면 변경을 하셔도 되겠죠? 오른쪽에 변경 버튼이 있으세요. 자, 변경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자, 눌러보시고요. 음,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뭐 현성이라는 사람이 있네요. 자, 그 사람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잠시만요. 팝업창이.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현성이라는 사람의 어, 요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헤드셋 모양이 있죠? 한번 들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기회를 놓치면 후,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 겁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여기 옆에 강마오라고 있네요.
지금 결정하세요.
한번 들어볼게요.
흠, 이렇게 쉽게 끝나버리다니.
<laughs>
조금 실망이. 흠, 이렇게 쉽게 끝나버리다니.
네, 재미있는 목소리 톤이죠?
조금 실망인데.
네. 어, 근데, 어, 좀 유스톤으로는 어울리지 않죠? 그래서 다시 여기 태훈이라는 어, 목소리 톤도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 난 태훈이라고 해. 잘 부탁할게.
음, 그 다음에 여기도 어, 이 석상윤이라는 사람 요 목소리가 어울리실 거예요.
사랑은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음. 음, 저는 이 석상윤이라는 사람의 목소리가 마음에 들어서 자, 석상윤이라는 사람 이름을 클릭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확인이라고 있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에이아이 목소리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우리가 준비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가 한 거는 뭐예요? 독감 대유행이라는 주제만, 어, 제목만 써주신 것밖에 없어요. 그죠? 그랬더니 에이아이가 글을 써주고 그리고 또 이미지와 비디오를 제공하겠대요. 자, 여기 보시면 단추가 켜져 있죠. 자, 그래서 제공을 받으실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는 거고요. 아니면 나는 사진이 있어 하신다면, 어, 제공을 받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는 제공을 받겠습니다. 자, 우리가 무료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모델은 베이직에서, 어, 그 중에 이미지를, 어, 제공할 수 있는 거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모든 색상에 있는 사진을, 어, 해주겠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비디오, 무료 비디오도 넣겠다 하시면 이렇게 비디오를 켜주시면 돼요. 지금은 꺼져 있죠? 네. 자, 그러면 사진으로 우리 유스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보실 건데요. 자, 아래쪽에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작성된 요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이 대본으로 영상을 생성하시겠냐라고 물어보죠. 네, 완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잠시 기다려주세요. 이제 에이아이 목소리가 들어오고요. 사진 이미지를 찾아서 만들어 줄 거예요. 음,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음, 소요가 되네요. 자, 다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보시면 클립이 자, 몇 번까지 생겼나 보세요. 저는 십육 번까지 생겼네요. 알아서 클립도 나눠주죠. 자, 그래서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재생바에서 재생 버튼을 눌러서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네.
속보입니다.
현재 독감이 대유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신 보건당국 보고에 따르면 현재 독감이 전국적으로 대유행하고 있습니다. 독감 바이러스는 공기를 통해 전파되며 감염자 수와 증상이 급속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독감은 고열, 기침, 몸살 등의 증상을 유발하며 특히 어린이, 노인, 만성질환자 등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예방을 위해 예방주사를 맞고 외출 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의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끝까지 한번 다 들어보시고요. 자, 저는 보면 글씨나 이런 게, 어, 오타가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사진도 네, 이렇게 알아서 다 들어가 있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아, 우리 위에는 석상윤이라는 사람이 속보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캐스터를 연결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캐스터 연결을 하고 나서 사 번 클립부터는요, 캐스터가 이렇게, 어, 이제 뭐 안녕하세요 하면서 설명을 이렇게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는 두 사람의 대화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석상윤이라는 사람의 목소리를 넣을 거고요. 나머지 부분은, 나머지 부분은 우리가, 어, 다른 사람의, 어, 에이아이 목소리로 변경을 해 보실 건데요. 자, 일 번부터 삼 번은 그대로 놔두시고 사 번부터 체크를 해주셔도 좋고요. 또는 이렇게 하려면 한참 내려가셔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자, 모두 선택이라는 버튼이 있으시죠? 네. 자, 모두 선택이라는 버튼 컨트롤 A 하고 누르시면 다 클립이 선택이 되세요. 그쵸? 근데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은 선택을 안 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체크를 클릭하셔서 체크를 풀어주세요. 자, 체크를 풀어주시고요. 자, 목소리 수정이라는 메뉴가 사 번부터 우리 맨 끝에 있는 십육 번까지 지금 저하고 이 텍스트가 틀리시기 때문에 저보다 더 많은 클립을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요. 더 조금 가지고 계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네, 이제 첫 번째는 남자분 캐스터 아나운서의 목소리를 넣을 거고요. 사 번부터는 저는 여자분의 목소리를 넣어볼 거예요. 자, 체크가 된 상태에서 위에 메뉴가 이렇게 생기실 거고요. 목소리 수정이라고 보이세요? 목소리 수정을 눌러주시면 자, 목소리를 어떤 사람으로 하실 건가요? 하고 다시 고르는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자, 그 중에서 음, 이렇게 내려와서 저는 윤서라는 이 에이아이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나 여기 배경으로 사진 한 장 찍어줘.
음, 이런 목소리래요.
나 여기 배경으로 사진 한 장 찍어줘.
네, 옆에 손미나라는 사람도 한번 들어볼게요.
옛날 어느 봄날 작은 양송이의 꿈은 하늘을 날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네, 저는 윤서, 윤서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윤서를 클릭하시고 아래쪽에 확인 눌러볼게요. 자, 되셨어요? 지금 이제 에이아이 목소리를 만들고 있어요 라고 나오네요. 자, 그러면 사 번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사 번부터.
안녕하세요. 최신 보건 당국 보고에 따르면 현재 독감이 전국적으로 대유행하고 있습니다.
네, 목소리가 이렇게 다르게 나오고요.
독감.
우리 클립 위쪽에 보시면 그 에이아이 목소리 이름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은 우리 석상윤이라고 써 있고요. 사 번부터 맨 끝에까지는 윤서로 바뀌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해서 목소리도 음, 그 클립마다 좀 다르게 넣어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배경음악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자, 배경음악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음표 표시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음악이 들어가 있죠? 어, 그리고 음악의 이름은 요정나라 피리 버전으로 되어 있으세요. 자, 여기 첫 번째 줄에 보시면 요 음표를 클릭하시면 요 메뉴가 보이세요? 자, 적용 범위 변경이라는 메뉴가 있네요. 자, 이게 뭔지 한번 알아보실게요. 자, 음악이 보시면 첫 번째 일 번 클릭부터 맨 끝에 클릭까지 적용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확인해 보셨죠? 자, 그러면 적용 범위라는 걸 우리 클릭하고 한번 눌러보세요. 클릭하고 누르시면 전체 클립, 이 음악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가겠다. 네. 그 다음에 처음부터 현재 클립까지 제가 클릭하고 눌러놓은 데가 있다면 클립이 그 클립까지 처음부터 가겠다. 두 번째는 그 소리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클릭한 부위부터 끝까지 가겠다. 네, 그리고 네 번째 직접 일, 입력이라고 돼 있으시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음악을 일 번, 이 번, 삼 번 클립만 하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고 여기다가 적어 볼게요. 일 번부터 삼 번까지만 이 음악으로 사용할게요.
일 빼기 삼이라는 말은 일 번 클립부터 삼 번 클립까지 사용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죠. 자, 아래쪽에 적용하고 눌러주세요. 적용. 자, 그러면 음악의 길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이렇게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자, 다시 음악을 전체적으로 사용해 볼 거예요. 그러면 적용 범위 변경 다시 누르시고요. 전체 클립으로 라고 첫 번째 클릭하고 눌러주시면 음악이 전체 네, 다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메뉴에 보시면 어, 나 이 음악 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삭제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 메뉴에 삭제라는 게 보이시죠? 삭제하고 누르시면 음표 표시가 이렇게 사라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삭제해 보셨죠? 네. 자, 그리고 다시 음악을 그럼 다시 한번 넣고 싶어. 자, 이러실 때는 우리 메뉴 삽입으로 이동하실게요. 메뉴 삽입에 이동하시면 배경음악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삽입 누르시고 배경음악으로 이동해 주세요. 배경음악 클릭하고 누르시면 오른쪽에 배경음악이라는 메뉴들이 보이실 건데요. 자, 그 중에서 우리 저번 시간에, 지난 시간에 여기서 제공하는 음악을 사용해 보신 적도 있으시죠? 자, 요번에는 컴퓨터에 있는 음악을 한번 사용해 보실 거예요. 내 음악이라고 밑에 보시면 피씨에서 불러오기라는 네, 그게 보이실 거예요. 피씨에서 불러오기를 클릭하고 누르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음악을 한번 찾아보세요. 저는 다운로드의 브루라는 폴더 안에 이렇게 음악이 하나 있어요. 자, 컴퓨터에 있는 음악 아무거나 괜찮으세요. 하나 골라주시고요. 자, 클릭하고 누르시고 아래쪽에 열기 하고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음악이 음, 불러와진 걸 보실 수 있고요. 아직 영상에 적용은 안 되신 거예요. 자, 음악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러시면 삭제하시는 버튼이 있고요. 또 마우스를 이렇게 대셔야지만 요 화면이 뜨세요. 자, 내가 들어보고 싶어 그러면 클릭하셔서 삼각형 모양을 이렇게 들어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오, 요 음악이 마음에 들어서 여기다 넣고 싶어 그러시면 아래쪽에 삽입하기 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삽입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음표 표시가 다시 나타나시죠? 음악이 삽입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조금만 플레이 재생시켜 갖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속보입니다. 현재 독감이 대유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신 보건 당국 보고에 따르면
자, 음악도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목소리가 설명을 잘 해주고 있죠. 벌써 영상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혹시 음악이 조금 큰데? 이런 생각은 안 드실까요? 음, 그래서 음악 조금 볼륨을 살짝 줄여보려고 해요. 자, 음표 표시를 누르시고요. 메뉴를 잘 살펴보시면 친절하게 볼륨 조절이라는 버튼이 있네요. 자, 볼륨 조절 우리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현재 지금 저는 오십이라는 수치가 보이는데요. 조금만 줄이고 싶어요. 사람 목소리에 조금 집중할 수 있게. 그래서 요거를 한 삼십오 정도로, 삼십오 정도로 이렇게 한번 줄여볼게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속보입니다. 현재 독감이 대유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약간 작아진 것 같죠? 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신
음, 이런 식으로 해서 볼륨 조절도 가능하세요. 자, 그럼 우리 항상 두 가지 방식으로 저장하셨던 거 기억나시나요? 자, 우리 저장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프로젝트로, 두 번째는 동영상으로 내보내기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일로 오셔야 되겠죠? 파일, 프로젝트 저장하기 라고 보이실 거예요. 프로젝트 저장하기 클릭하시고요. 자, 프로젝트로 저장해 놓으시는 거는 왜 하시는지 이제 이미 다 알고 계시죠? 수정이 용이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항상 저장하는 다운로드의 브루라는 폴더에다 네, 저장하겠습니다. 자, 파일 이름은 뉴스 속보라고 저장할게요. 그리고 항상 프로젝트라고 쓰죠. 저는 습관상 음, 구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
다 되신 분은 아래쪽에 저장하고 눌러주세요. 자, 두 번째 우리 동영상으로 내보내기를 한번 해보실게요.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찾으셔서 클릭 눌러주시고요. 자, 영상 파일 엠피포로 네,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클릭하고 눌러주시고요. 자, 해상도나 이런 거는 그대로 기본 세팅대로 그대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내보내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어디다 저장을 하실 건가요? 하고 네, 저장 장소가 보이는데요. 저는 아까 했던 다운로드의 브루 쪽에 네, 하겠습니다. 뉴스 속보, 그리고 저는 여기다 동영상이라고 음, 적을게요. 이름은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적으셔도 돼요. 네. 다 적으시면 저장하고 눌러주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 준비한 게 아무것도 없죠. 솔직히 텍스트를 이용해서 영상을 만드는 걸 배워보셨는데요. 어떤 주제로 만들 건지 제목만 생각하시면 영상을 뚝딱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